태화강 국가정원은 이처럼 멋진 사진의 소재가 되는데요. 십 년 넘게 태화강 국가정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최영호 사진가. 삼호동 명지갤러리 개관 이 주년 기념 최영호 초대 사진전으로 찾아갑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을 노래하다. 작사가로 활동 중인 명지갤러리 김광면 관장의 노랫말 태화강 국가정원과 최영호 사진가의 작품이 서로 일치하는 분위기의 전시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태화강 국가정원을 작사를 했습니다. 작사를 해서 그 아름다운 태화강 국가정원을 청각적으로 노래도 들려주고 시각적으로 사진 전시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초대를 했습니다. 이 좋은 공간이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태화강 국가정원을 노래하다 이 멋진 작품을 좀 많은 분들이 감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노랫말하고 비슷한 사진들이 제 사진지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어, 매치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어, 명지갤러리 개관 이 주년 초대전이 말 그대로 어, 음악과 사진이 예, 같이 이렇게 잘, 잘 융화된 그런 초대전이 예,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
최영호 작가는 지난 봄 전시에서 태화강 국가정원의 진면목을 드러낸 사진으로 커다란 호평을 받았는데요. 전시회와 함께 개인 사진집을 발간하는 등 태화강 국가정원의 다양한 생태를 알리는 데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촬영한 사진 중에 어, 태화강에 돌아오는 철새들 사진이 많습니다. 그래서 백로든, 백로라든지 떼까마귀라든지 가마우지라든지 그런 철새들이 찍은 사진들이 많은데, 이제 향후에 기회가 된다면은 그 태화강의, 태화강 국가정원을 찾아오는 철새들을 소재로 해서 개인전을 다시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은 이처럼 다양한 생태계의 보고이면서 시민들의 휴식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한편으론 예술가들에게는 창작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태화강의 다채로운 생태를 담은 이번 최영호 초대 사진전에서 태화강 국가정원의 진면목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